도착하자마자 밭을 둘러봅니다. 파종에는 보리는 싹이 잘 올라오고 있고요. 시금치도 싹이 하나씩 하나씩 올라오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양파 모종도 잘 정착되었는데 마늘은 아직 일주일밖에 안 되었기 때문에 싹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다음 주 날씨를 보니 이틀 연속 영하 4도라고 합니다. 추위에 약한 무는 서둘러 수확을 합니다. 금년에 한 고랑만 심었더니 요만큼 수확을 했습니다. 무와 청을 분리합니다. 무는 무대로, 청은 청대로 사용을 합니다. 무를 정리하고 있으니까 집사람이 와서 아예 동치미를 담그려고 무를 선별하고 다듬고 있습니다. 동치미에 필요한 재료들을 수확하여 세척하고 있습니다. 자른 무는 보관하기 위해 박스에 신문을 넣어 차곡차곡 쌓은 다음 밀폐하고 보온재로 꽁꽁 싸주어 얼지 않게 비닐하우스에 보관하였습니다. 이제 우거지를 만들기 위해 무청을 엮습니다. 처음에는 많이 서툴렀는데 여러 해 하다 보니 많이 익숙해졌습니다. 무청 엮기를 잘못하면 이렇게 들었을 때 빙 돌아갑니다. 지금은 무청이 잘 엮인 것 같습니다. 이것을 말리면 이렇게 우거지가 됩니다. 무는 참 버릴 게 없습니다. 무는 무대로 청은 청대로 사용하니 버릴 게 요만큼밖에 안 됩니다. 마늘 양파밭도 보온을 해줍니다. 어찌 보면 보온하는 시기가 조금 빠르긴 한데 일단 땅이 얼기 시작하면 작물에도 지장을 주기 때문에 서둘러 보온을 합니다. 작년에 시도해본 차광막 보온은 실패하였기 때문에 이번에는 하얀 부직포로 보온을 해줍니다. 보온재로 비닐로 그냥 보온지를 쓰는 경우, 비닐 터널을 만드는 경우, 차광막으로 보온하는 경우인데 이것들 중에는 비닐 터널이 가장 좋았습니다. 그런데 그 단점이 바람에 약해 바람이 심하게 불면 비닐 터널에 비닐이 날아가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부직포를 사용해 보았습니다. 또 땅이 얼기 전에 <clears throat> 과수나무에 기초 비료를 주어야 합니다. 줄 때 과수 주위를 10cm 정도 파야 하기 때문에 땅이 얼면 주기가 어렵습니다. 작년까지는 계속 계분을 사용했는데 계분의 효과는 매우 좋으나 계분으로 인해 두더지가 많이 발생하여 대안으로 금년에 처음 유박을 사용해 봅니다. 그리고 과수 주변에 그름기가 없는 데는 추가로 퇴비를 넣어 주었습니다. 이 방법이 효과가 좋으면 앞으로 계속 사용할 예정입니다. 농약 분무기를 여러 해 사용했더니 분무압이 뚝 떨어져 사용하기 매우 불편하여 새로운 분무기 하나를 구입하였습니다. 성능 테스트를 위해 기존에 사용하던 분무기와 비교해 보기로 했습니다. 비교 테스트 해보니 새로 구입한 분무기가 확연하게 성능이 좋습니다. 이제 농약 주기가 조금 편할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 그럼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